하고 그냥 돈을 아마 보냈을 수도 있지. 맞지, 동아? <laughs> 뭘 아냐, 바보야. 자, when it was first published. 수동태지? 그게 처음 출판이 되었을 때, 그게 뭔데? 뭐 이 사람의 The Great Cosby, 위대한 코스비, 아, 위대한 개츠비, 위대한 개츠비라고 무슨 책 있어, 책. 나도 안 읽어봐서 몰라. 이 사람이 책이 처음 출판되었을 때, 그 위대한 이 사람의 The Great Gatsby가 was referred to. refer to가 뭐라고 언급하다는 소리지. 언급하다. 수동태로 쓴 거지. 이거 왜 지금 맞냐 안 맞느냐 하면 refer to는 이 전치사 to까지 다 써서 뭐뭐를 언급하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걸 수동태로 만들어도 이 전치사 to까지 써줘야 돼. 안 써주고 그냥 was referred까지만 쓰면 틀려. 여기 지금 refer to까지 적어놨지. 그래서 이게 틀린 게 아니라고. 그 처음 출판됐을 때 이 사람의 The Great Gatsby가 뭐라고 was referred to, 언급이 되어졌다는 거. 뭐로서? As a bewildering and low grade performance. 말 그대로 좀 bewildering 하면서도 좀 당황스러우면서도 뭔가 low grade, 좀 낮은 수준의 어떤 퍼포먼스라고. 낮은 수준의 어떤 뭐 퍼포먼스, 작품이라는 소리겠지, 여기서는. 뭐 퍼포먼스, 공연, 연주, 뭐 성과 이런 뜻도 많지만. The Saturday Review, 뭐 Saturday Review라고 이것도 어떤 뭐 책 같은 거 나오면은 뭐 이렇게 후기나 이런 거 보고 어떤 비평하는 그런 잡지인가 보지. 그 Saturday Review도 또한 expressed, 뭘 표현했다고. 이 자신들의 이 criticism, criticism 비난이지. 이 비난을 표현했다는 것. 이 책 보고 위대한 개츠비라는 책이 처음 나왔을 때 뭐라고 비난했다는가? by the ing 동명사에서 뭐라고 말함으로써 비난을 표현했다는가? The Great Gatsby is absurd story. Absurd라는 말, 이 말도 많이 봤지. 이 터무니없는 이야기. 어젠가 아랜가 누가 이거 absurd 적었는데 absurd가 아니고 absurd 이렇게 적어놓고는 나보고 맞는데 틀렸다고. 맞는데 틀렸다고 해요. 맞지? 어제 맞지? 어. <laughs> 아휴, 저것도 못 적는 놈이 뭐라고 한다고 싫어서 공부를 안 한다니 좋은 일이지. 음. 자, 어쨌든 간에 위대한 개츠비가 좀 터무니없는 absurd한 이야기라고 얘기를 한가. 뭐든지 간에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접속사지. Consider as 뭐 romance, melodrama or plain record of New York high life. 뭐 consider 뭐라고 여겨지는 어떤 이 스토리 이야기라는 소리가 consider 과거분사 쓰는 건 맞겠지. 그러니까 뉴욕의 high life, high life라니까 이게 상류층 사회를 얘기하는 거지. High life. 뉴욕의 하, 상류층 사회 로맨스, 멜로드라마 아니면 거기에 어떤 그런 어떤 plain한 아주 솔직한 그런 어떤 기록이라고 여겨지든지 간에 좀 너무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이야기라고 이렇게 말함으로써 이 Saturday Review라는 이 잡지도 이 위대한 개츠비에게 그거에 대한 criticism, 비난을 표현을 했다는 거. Because of these severe, severe가 심한, 엄한 이런 소리지. 이런 심한 그런 어떤 criticism, 비판들, 비난들. 그런 것 때문에 his novel, 이 사람의 소설이, 그 위대한 개츠비가 did not sell very well. 잘 팔리지 않았다는 소리야. Did not sell. 왜 이게 sell이라는 단어가 이 자동사로 팔리다 이런 뜻도 있다고. 그게 지금 과거니까 잘 팔리지 않았다 해서 이렇게 써도 뭐 틀린 건 아닌 것 같지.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잘 팔리지 않았다는가? Despite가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지. 뭐에도 불구하고 그 출판업자들의 best effort, 정말 노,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출판, 책을 출판했으니까 막 출판사는 어떻게든지 많이 팔려 할 거 아니야. 그들의 어떤 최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잘 안 팔렸다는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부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novel is 그 소설의 extraordinary, extraordinary는 말 특별한이라는 소리지. ordinary가 왜 평범한이라는 소리잖아. Extraordinary 하면은 특별한. 그 소설이 특별한 use of the American vernacular, 이 미국의 그 방언에 대한 어떤 특별한 어떤 사용, 또 뭐에? Depiction, 묘사, 뭐에 관한 the ambitious American spirit, 이 야망이 넘치는 ambitious한 미국인들의 그 정신, American spirit. 그런 어떤 야망찬 미국인들의 정신에 대한 묘사. 그러니까 어떤 미국 방언에 대한 어떤 특별한 그런 특이한 사용, 그리고 또 어떤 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야망찬 정신에 대한 depiction, 묘사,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이 뭐였다는가. Made it, it이라는 말, 다시 말해서 그 개츠비라는, 위대한 개츠비라는 그 소설을 뭐로 만들어줬다는가. Make 목적어, 목적보어를 이렇게 명사해서 A Great American Novel, 위대한 미국 소설로 만들어줬다는 거. 이런 식으로 많이 팔리진 않았지만 이 소설의 특이한 어떤 미국 방언의 사용과 미국인들이 그 어떤 이 ambitious한 그런 미국인들의 어떤 이 정신을 잘 묘사한 것 때문에 위대한 미국인의 소설로 만들어졌다는 소리지. 그리고 since then, 그때 이후로 The Great Gatsby. Since then, 그때 이후로라고 있으니까 과거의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쭉 뭐가 되었다는 소리니까 현재 완료를 쓰는 거 맞겠지. 그 Great Gatsby가 has become 뭐가 돼? has become increasingly popular. 점점점 인기가 있어 왔고 그러면서 has been 똑같이 has become처럼 has been adapted 쭉 이렇게 채택이 되어져 왔다. 근데 이게 지금 채택되어 왔다보다 이건 각색이 되어서 왔다는 소리겠지. 각색되다라고. 왜 영화가 아, 저 소설이 영화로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각색을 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 위대한 개츠비가 has been adapted. 각색이 되어졌는데 얼마나? For the screen. 즉, 그렇게 스크린이 원래 영화 화면이 영화를 위해서 six times, 여섯 번이나 각색이 되어졌다니까 이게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이 영화로 된 게 여섯 번이나 영화로 만들어졌다는 거야.
리카, 디카프리오 나오는 위대한 개츠비도 있어. 나는 그런 영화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봤지만 뭐 나중에 댁들 시간 되면 봐. 눈 크게 뜨고 어, 눈 크게 뜨고 어. <laughs> 야, 진짜로 시간 지나면 후회하고 시간 지나면 내가 이렇게 지랄했던 게 생각이 날까? 아, 그때 그 비티 지랄한 거, 아, 그때 조금만 더 볼걸 그런 생각하고 살아, 고맹이더라. 음. 택들 인생이라니까 왜 이렇게 인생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아? 음. 그러면서 막 뭐라 하면 싫어하고 잔소리하면 싫어하고 뭐 지네한테 막 하기 싫은 소리 하면 또 싫어하고 맨날 그렇게 가짜는 존심만 내세우고 살면 어떡하냐. 자, if the Great Gatsby, 만약에 그 위대한 그 개츠비가 성공을 했더라면 언제? When 이 사람이 was alive, 살아있을 때 성공을 했었더라면. 야, 이거 봐봐. 이게 지금 말 그대로 하면 if 가정법, if 주어 뒤에 동사 과거형에서 가정법 과거의 형식으로 적어놨지. 근데 가정법 과거는 뭘 반대되는 거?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걸 나타내는 게 가정법 과거. 근데 이건 지금 보니까 이 피츠제럴드란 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 저 과거에 살아있을 때, 그때 만약에 그 위대한 개츠비가 successful, 성공을 거뒀었더라면 이라고 해서 이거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이 사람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성공을 못한 소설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과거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게 지금 가정법 과거로 적혀 있는 게 틀린 거라고. 이것도 그렇게 생각해도 그렇고, 여기 지금 봐봐. 주절도 아까처럼 would have followed에서 would 조동사 과거형 뒤에 이렇게 have pp 형태로 써서 가정법 과거 완료의 주절로 적혀 있지. 그럼 if절도 가정법 과거 완료로 써야 된다는 거. 그러면 were가 아니고 뭐로 적어야 되는 거냐? 어? was라고? 아이씨. 가정법 과거 완료로 적어야 된다니까. 가정법 과거의 if절은 if 주어 뒤에 동사 과거형. 그때 동사가 비동사하면 인칭수 상관없이 were를 쓴다 그랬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떻게? if 주어 뒤에? 어? 어? 과거 완료라니까, 이 새끼야. 그럼 뭐 had pp 형태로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had 비동사 과거 분사를 had been, had been으로 써야 되는 거야. were가 아니고. 어, had been이라고 가정법 과거 완료의 if절의 형식으로 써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피츠제럴드가 살아있을 때 만약에 그 위대한 개츠비가 성공을 했었더라면 해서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 거야. 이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런 것들 판단하는 거 제일 쉬운 방법은 물론 그것도 <laughs> 공부 안 한 애들한테 어렵겠지만 이 주절의 형식을 보면 돼. 주절의 형식을 봐서 이게 조동사 과거형 would나 would는 will의 과거형 아니야. would 조동사 과거형 뒤에 have followed 이렇게 would have pp 형식으로 조동사 과거형 뒤에 have pp 였다는 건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의 주절 형식이야. 그래서 if절도 가정법 과거 완료로 적혀있는지 봐야지. if 주어 뒤에 had pp 형태가 되는데 저렇게 were라고 적혀 있으니까 틀린 거야. had been이라고 써야 되는 had been.